전도하려면 그 사람을 볼 적에 장점이 있어요. 좋은 점이. 그걸 갖다가 부각시키는 거예요. 아이 참 아가씨 때는 총각들이 많이 따랐겠다고 말이요. 그러면 괜히 기분이 좋아진다니까. 그분이 뭐 좋아해. 아이고 또 뭐 잘하는 거 이런 걸 부각시켜서 그 사람이 칭찬을 많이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그분에게 대해서 절대적으로 항시 봉사정신으로 그 사람 마음을 조금씩도 상하지 않게 해요. 그 사람이 조금 나쁜 얘기를 하더라도 그걸 소화해요. 내가 웃고 항시 그 사람이 즐겁게 만들어야 해요. 그리고 그분을 전도하려면 대접을 많이 해요. 빈손 들고 안 돼요. 투자를 해야지. 그러니까 그분에게 대접을 할 적에 뭘 잘 먹는지를 얘기를 해줘야 해요. 그분이 처음에 내가 대접을 하면 아이 그냥 괜찮다고 그래요. 그러면 안 돼요. 내가 지금 가는 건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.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. 그러면은 좋아하는 걸 해주려면은 아이 나는 원래가 그냥 없이 살아서 그러나 아무것이나 지금도 잘 먹는데 아 그래도 입맛에 맞는 거 이왕에 먹을 거야. 입맛에 맞는 걸 먹자고 말이요. 그러면 그게 이제 제대로 이 얘기가 나와. 그러면 그때 하는 거예요. 그분을 대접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가끔 이렇게 있으면은 그분하고 될 수 있으면 접촉을 하는데 예, 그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줘요. 언제나 편안하고 존경해요. 내 위에 사람 같으면 언니, 형님이라고 그러고 아랫사람은 동생이라고 이렇게 불러줘서 친구감을 서로 가져요. 그리고 왜 예수를 믿느냐? 귀찮거든. 귀찮대야. 가고 오고 또 헌금을 하고. 그게 아니다. 교회를 지금 연세가 많은 분을 내가 대해서 얘기하는데 지금 애들은 타관에 가 있는데 갑자기 아프고 어려운 일이라면 누가 제일 좋냐? 이웃 사촌이라고 있잖냐. 멀리 있는 자녀보다 이웃 사촌이 좋은 것이라고 말이요. 우리 목사님 참 좋으신 분이라 갑자기 병이 난다거나 어려움이 오면 차 가지고 와. 와서 금산에도 가고 다 해. 음식 못 먹어 음식도 만들어서 갖다 드려. 이게 얼마나 좋냐 말이요. 지금 노후가 된 사람들이요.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. 이게. 한 번 넘어져요? 못 일어난 사람이 많아요. 못 일어나고 요양원 가더니 아주 가버렸어. 그래서 내가 아니 가면 간다고를 얘기하고 가서 해야지 그냥 가냐고 말이요. 내가 그래서 사람들이 웃고 그러지만 아 간다면 간다고 얘기를 해야지. 그럼 내가 전도자도 더 오지. 그냥 가버려 그냥. 그저 아숨이 많아요. 그 사람에게 가끔 그 사람이 좋아하는 음식을 갖다 줘요. 그러면 아이 이런 거 안 가져도 되는데 그래요. 아니 내가 지금 딸기를 사고 사과를 삽니까? 형님 생각, 동생 생각이 나. 근데 나 혼자 먹으려는 게 여기 잘 안 넘어가대. 그래서 이리 가졌다 보면 깔깔깔깔 웃으면서 좋아해요. 그러니까 이제 한 번 갖다 주고 두 번 갖다 주고 그렇게 하면 내 소원이 나를 위해서 한 게 아니라 형님을 위해서, 동생을 위해서. 천국은 반드시 있어. 그러니까 그러지. 이승만 대통령도 다 하나님 성경, 이명박 대통령 그분들이 몰라서 못해? 그 무식한 사람들이요. 아이 참 박사요 박사. 사회에서도 알아주는 사람들이요. 그 사람들이 할 일 없어 거기 하냐고. 하늘나라는 반드시 있고 좋은 곳이라고 말해요. 그래서 그냥 있으면 안 좋다고. 근데 이 돌아가신 분을 보면요, 하늘나라에 가서 얼굴이 산 사람 같아요. 그리고 안 믿는 사람이 있잖아요. 죽을 적에 그때 고통이 굉장히 심하고 내가 살고 싶은 의욕이 막 생긴 거예요. 나 그냥 죽으면 말지 처음에는 그랬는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에요. 그 굉장히 고통을 주면서 살고 싶어서 애써요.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얼굴이 좀 검어요. 시신을 보면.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. 믿는 사람들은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아끼고 노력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항시 대접하고 또 관광을 좋아한다고. 전도하는데 관광이 참 좋은 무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관광을 시켜도 머리를 좀 써야 해요. 그 사람이 어떤 곳을 좋아하는지. 뭐 물론 사찰 같은 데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죠. 왜 그러니 몇백 년 건물이 천년 사찰이라는 건 나는 저것이 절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환경과 그 몇백 년 된 그 건물을 좋아해요. 나 신앙생활 안 했어도 거기다 뭐 부조 절대 안 했어요. 나는 귀신같이 생기고 그걸 보면 사람 그 내가 안 믿을지에도 그 무슨 사람이 만들어 놓고 거기다 왜 절이요?
나 거기 그런데 돈 투자 안 해요. 딴 사람들은 거기다 하고, 아니 대학교 나온 교편생하는 사람들은 거기다 가서 하고 그러더라고. 내가 전도하려고 하는데 저 사람이 그만큼 배웠어도 말이야. 참 헛배웠구나. 내 속으로 말이야. 그렇게 생각해요. 전도할 적에 그 사람 장점과 단점을 빨리 파악해야 돼요. 이 우리 그 좋은 예로 우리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과 홍의 장군, 곽재우 장군이 있었습니다. 이분들은 전쟁을 그 어렵게 그 조총으로 오고 하는데 우리는 활과 칼 가지고 했는데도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. 왜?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서 100번 이긴다고 그랬어요. 그걸 적용하는 거예요, 그 사람에게. 그 사람 장점과 단점, 나의 장점과 단점, 이걸 해서 하면은 성공이 돼요. 우리 생각으로는 불가능해 보이지만 절대 그렇죠. 아까 목사님이 기적의 하나님 있잖아요. 내 뒤에는 기적의 하나님이 있다니까. 그러면 지금 제 나이가 몇 살로 보이는지 아마 90살로는 안 볼 거예요. 내가 지금 금년에 90이에요. 지금도 전도를 하고 있어요. 안 되지. 90살 먹으면 사람이 안 따르면 나이 먹으면 내 차는 잘 안 타려고 그래요. 실은 타보면 기가 막히게 좋다고 그래요. 딴 사람들이. 아니 어떻게 젊은 사람보다 더 낫냐고. 내가 낫지. 비 오고 눈 오찌기는 젊은 사람 못 따라가. 내 운전 솜씨가. 나는 안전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운전을 또 많이 했어요. 제가. 그래서 눈이 좀 그러니까 조금 안 좋더라고. 그래서 색안경을 좀 썼는데 여기서는 그거 쓸 수가 없고 그러는데. 그렇기 때문에 상대를 잘 알아요. 그걸 내 걸로 만드는 거예요. 장단점을 먼저 알으면 아까 백전백승이라고 했잖아요. 절대 이순신 장군은 한 번도 안 졌어요. 곽재우 장군은 한 번도 안 졌어요. 내가 곽재우 장군 전기를 읽어보는데 짓는 싸움은 아니요. 그 조총이 예를 들어 100m 뿐이 안 가잖아요. 100m 바깥에서만 싸우는 거예요. 안에는 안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러면 나도 전도할 적에 그런 방식을 써야 한다 이거예요. 이건 내가 뭐 이 정도는 다 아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렇지만 실전에 내가 해보니까 몇십 년을 해보니까 반드시 그게 필요한 거예요. 그 대신 그 사람을 위해서 간곡히 하나님한테 기도해요. 만날 적마다 만나기 전에 기도하고 항시 대화를 하면서도 나는 기도를 해요. 내 뒤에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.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내가 전도상 2번이나 탔다니까. 이번에도 두 사람 또 전도하고 왔어.
목회자 목사님하고 긴밀하게 통해요. 사실을 얘기해. 그 사람 형편과 모든 걸. 그리고 그분하고 항시 대접하고 시장에 가면 아, 그분 좋아하는 거 우리 점심 먹으러 가자 그래요. 그러면 싫다고 하는 사람 어디 있어? 겉절이 주워 먹으면 겉절이도 조금 갖다 줘. 나 혼자 먹지 말고 아까 이 얘기인데 내가 먹으려 혼자 먹으려니까 동생 생각, 형님 생각나서 이게 잘 안 넘어가더라니까. 그래서 가져왔다고 해봐요. 그리고 깔깔 아까도 얘기했지만 웃으면서 좋아한다고. 그러면 자꾸 좋아지는 거예요. 좋은 일만 하니까. 한 가지 주의할 점은 그 사람하고 충돌해서 상처내잖아요. 전도해서 오잖아요. 그 사람 마음 상해 한 번만 하면 안 와, 앉아. 그때 다시 전도를 하면 그건 죽어나는 거예요. 그건. 그래서 안 올 적에는 내가 어떻게 했냐? 내가 잘못 아닌데 내가 가서 빌었어. 형님 잘못했다고 내가. 그리고 한 20kg짜리 쌀 한 부대 갖다 줘서 형님 이거 다 드시라고 말이야. 동생 나와. 아, 소금 먹었는데 물 안 킬 수 있어요? 먹었은 게 나오는 거예요. 자꾸 주해요, 그게. 그거 아깝다고 하나님이 그 후로 몇십 배, 몇백 배 축복해줘요. 그걸 바라는 게 아니라 반드시 공짜가 없어, 하나님은. 그러니까 마음 놓고 해도 된다 이거예요. 그래서 여기 채워야지. 이렇게 자꾸 줄어들면 되었어요, 이게? 내가 여기 오기 전에 목사님한테 전화해서 물었더니 한 60분이 계시대. 그거 다 5출시예요. 하면 된다니까. 안 하면 90세인데 지금 되는데 어떻게 해요?
아멘.
아니, 교회 보면은 90세 된 사람이 전도하는 사람 없어. 고향가도 없고 사람도 만나려고 않고. 근데 되는데 어떻게 해요? 그 젊은 사람이요. 나하고 지금 상대가 내 나이가 없이 언제야. 경로당에 가도 없다니까. 근데 나보다 7, 8년, 10년, 20년 한 사람하고 나하고는 대화하고 좋대야. 찾아. 전화하고 만나자고 그러고. 나를 대접해 또. 그러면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있어? 좋은 얘기 해주고 당신 이렇게 살면 안 된다고 하고 지혜스러운 말을 하면, 아니 연세가 그렇게 많은데 젊은 사람보다 대화하기가 더 좋네요. 그렇지. 나는 저 하나님은 현실적인 하나님이에요.
아멘.
그 옛날에 고정관념 나쁜 건 빨리 버려요. 여기서 빨리 버려야 내가 발전적으로 나가고 남한테 인정받고 그렇게 된다고 말이야. 고정관념. 흰 옷을 왜 입어? 갓을 겨울에 왜 쓰냐고. 그러니까 감기 들지. 털모자 쓰고 장갑 끼고 이렇게 하면 들지. 그 추운 날에 그 갓을 쓰고 장에 오네. 그러면 농촌에 바람이 얼마나 셉니까? 그러니까 감기 들어서 오래 못 산다니까. 콜록콜록 칼록콜록 하지. 이게 현실적. 그리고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걸 빨리 알아서 빨리빨리 진행을 해요. 자나 깨나 한 생명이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그랬어요. 하나님은. 천하를 다 줘도 이 교회만큼 뒤통만 금을 줘도 한 생명이 그렇게 귀하다는 걸 알아요. 그리고 좀 하기가 좋은 사람이 누구냐면 홀로 있는 사람이 좋아요. 병든 사람이 좋고 갈 날이 얼마나 많고 혼자 외롭고 그러니까 나 혼자 안 되면 딴 성도님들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힘을 합해서 그렇게 하면 나오기가 쉬워요. 우리 속담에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그랬거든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이지 두 걸음부터 시작도 안 해주더라고. 내가 해보니까 돼. 90살 돼도 해보니까 되더라고. 앞으로 또 대상자리 있어. 나는 생각을 해. 하나님 누구 볼까? 이 나이 많은데 내 친구는 없어 이제. 전부 나이 안 했어요. 근데 좋다는데 어떻게 해요? 대화하면. 이게 고정관념을 빨리빨리 없애버려요. 현실적으로 말아요. 그러니까 되는 거예요. 여기 90살 넘으신 분 몇 분 계시는지 내가 알아요. 90살 미만인 사람은 안 하면 안 돼. 하면 되니까 금년에 목표를 한 사람이라도 할 수 있게 목표를 세우고 기도하면서 나가보세요. 그건 됩니다. 아까 목사님, 서목사님 그랬지, 기적이 하나님이야. 내가 하면 안 되지만 돼. 나도 그렇게 해보니까 되더라고. 근데 안 할 필요가 왜 있어? 가면은 추궁당해요. 하나님 옆에 가면 내가 저것이 경제서 내놓아요. 뭐 하고 왔냐고. 거기서 판결을 받아야 해요 말이야. 그냥 통과하는 게 아니에요. 너 뭐 하고 왔냐? 이 전도하는 사람한테는 하나님이 큰 축복이 내려요.